자, 여러분, 빅토르 슈클롭스키라는 이름 들어보셨을까요? 이 사람은 그 문학 이론을 조금 공부하는 사람이라면은 러시아 형식주의와 관련하여 항상 같이 이제 외우게 되는 이름인데요. 이거 좀 보십시오. 자, 요거 이제 제가 갖고 있는 러시아 형식주의라는 제목의 책인데, 러시아 형식주의를 이제 연구한 책인데요. 쓴 사람은 빅토르 얼리치고요. 원래 그 영어로 이제 쓴 책을 문학과 지성사에서 낸 건데, 문학과 지성사가 정말 빛나는 출판사였던 시절에 이렇게 이론서들을 많이 냈었단 말이에요. 제가 위에서 지금 꺼내왔는데 간만에 보니까 되게 새롭고, 그래서 이건 정말 책 자랑하고 싶어지는 책이네요. Russian Formalism, History, Doctrine 해서 그 역사가 어떻고 그들의 어떤 이론, 강령이 뭐였는지를 이제 보여주는 책인데, 야, 이 책 냄새 이거 뭐냐. 네. 뭐 어릴 때 이렇게 막 줄치면서 읽었던 저기가 있는 책이네요. 완전 노랗고요. 요거는 이제 형식주의에 대한 책이고요. 형식주의와 관련된 이제 여러 가지 그 논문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건 이제 외대 출판부에서 나온 책인데 딱 봐도 뭐 이상하잖아요. 대학 출판사에서 나왔다는 걸 보여주는 제목과 표지와 이제 이런 것들인데, 여기 이제 지금은 다 퇴직하신 권철근, 김희숙, 이덕형, 권철근, 김희숙은 저 다 은사님들이에요. 이름만 봐도 이제 되게 정겨운 그런 분인데, 제가 <laughs> 인생이 이렇다 보니까 제가 이제 말하자면 망한 이제 그런 것이다 보니까는 뭐 좀 그렇지만, 이렇게 이제 형식주의를 우리 선생님들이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전공자들이 이제 정리를 해놓은 이제 그런 책입니다. 근데 이 러시아 형식주의 관련해서 슈클롭스키가 제일 유명한 거는 이 이론을 이제 정초했다라고 보통 얘기하는 기법으로서의 예술이라는 아주 짧은 논문이 있어요. 근데 그 논문은 원래 길지 않죠. 근데 읽어보면은 논문 자체에 막 특별한 뭔가가 있지는 않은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문학 자체를 어떤 여러 가지 이데올로기나 그런 무게로부터 해방시키고 그 자체로 보려고 한 시도가 기존에는 없었는데, 슈클롭스키가 그거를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이제 우리가 그 논문을 보는 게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슈클롭스키는 형식주의 이론의 토대를 놓은 논문을 썼다. 그런 이론을 주창한 사람이다. 기법으로서의 예술, 그것이 논문의 제목이다. 그것을 쓴 슈클롭스키가 톨스토이 평전을 씁니다. 근데 그 형식주의는 굉장히 최첨단 이론처럼 느껴지잖아요. 근데 톨스토이는 되게 고리짝 같은 그런 소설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형식주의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작가 중에 한 명이 톨스토이예요.
형식주의자들이 생각한 여러 가지 이론들이 있거든요. 그들이 만든 여러 가지 이론 원칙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낯설게 하기인데요. 그 중에 하나가 낯설게 하기인데 그거는 뭐 거의 톨스토이 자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조금 바꿔서 말하면 톨스토이를 읽으면서 낯설게 하기에 대해서 슈클롭스키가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톨스토이하고 낯설게 하기는 낯설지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요것은 2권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 부활 관련된 부분을 읽고 있기 때문에 2권을 가지고 왔고요. 이 두께를 보시면 뭐 그냥 할 수 있는 번역은 아니에요. 이거는 역자가 이강은인데 이제는 퇴직하셨을 것 같고요. 경북대 교수인데 였죠. 그렇게 됐는데 아마 이게 나남이니까 뭔가 학진, 이제 학진은 아니죠. 연구재단에 그 돈을 받아가지고 지원금을 받아서 이제 번역을 하셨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슈클롭스키는 이제 이런 식의 책들을 많이 썼는데 제가 아까 평전이라고 했지만 평전이긴 한데 일반적인 평전과는 좀 다르게 문체가 되게 색깔이 있는 그런 평전을 좀 슈클롭스키가 씁니다. 뭔 말이냐면 도스토옙스키와 관련해서는 За и против, за и против. 그럼 우리말로 하면 찬반인데요. 찬반. 한 번 더 광고할까요? 문지혁의 크리스마스 캐러셀. 요 찬반에서 되게 얇아요. 도스토옙스키에 관해서는 조금밖에 안 썼어요. 찬반은 되게 얇은 책이에요. 근데 톨스토이에 관해서는 그거에 뭐 거의 10배쯤 될, 10배까지는 안 돼도 한 6, 7배, 대여섯 배 될 만한 분량으로 이제 두툼하게 썼는데 그만큼 이제 슈클롭스키가 톨스토이에 대해서 할 말이 많았겠구나, 많았었구나 하는 거고요. 또 다른 책은 앤드류 노먼 윌슨이라는 사람이 쓴 톨스토이 평전인데 이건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그 평전이고요. 평전의 교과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서 나왔냐면 이게 책세상에서 나왔는데요. 책세상에 이 위대한 사람 시리즈는 굉장히 그 어떤 작가의 작품 세계를 공부하는데 도움을 주는 이제 그런 책들인데요. 책세상이고 지금 두께를 보시면 톨스토이 또 오래 살았잖아요. 이제 평전이라는 것 자체가 그 사람의 삶, 전기, biography 들어가고 그 다음에 작품들 최대한 많이, 최대한 많이 짚어갖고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다 이렇게 조명해주는 그런 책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정도 두께가 나오는 거고, 부활에 대해서도 어떤 이제 그 어떤 때 써졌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사건을 모델로 했고 그 다음에 작품의 내용을 또 분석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모델로는 뭐 이런 게 있고 해서 이제 교과서적인 얘기를 하는 거고요. 슈클롭스키는 이제 그거보다는 좀 더 말씀드렸다시피 문체도 색다르지만은 자기만의 관점이 있어요. 제가 이제 오늘 봤는데요. 그게 뭐냐 하면은 부활을 이제 그 네흘류도프의 입장에서 보는 게 아니라 누구의 입장에서 본다? 카추샤 마슬로바의 입장에서 봐요. 그러니까 톨스토이가 뭐라고 말을 하든, 그 다음에 이제 이 작품의 집필 동기, 그게 이제 그 두호보르의 뭐 도와주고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 종교 단체 영혼 전사파, 그들이 이제 키프로스 섬을 거쳐서 캐나다로 이민을 가는 거였거든요. 그럼 뭐 다 돈이죠. 그 돈을 대주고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외적인 요인이고요.
순수하게 이제 소설 내적인 부분에 이제 천착을 해보면 이건 어쨌거나 연애 소설이다라는 거고요. 톨스토이가 소설을 쓰면서 아, 이거 좀 소설을 쓰는데 왜 이렇게 소설이 안 나가지? 그러니까 코니 이야기로 시작을 해요. 코니라는 판사가 간접적으로 겪은 이야기인데 이러이러한 매춘부가 잡혀와서 이제 재판을 받는데 알고 보니까 이러이러한 남자 때문에 신세를 망친 사람이더라. 그 남자가 그 여자를 이러이러하게 도와주려고 했는데 그 여자는 감옥에서 죽었더라 하는 이 비극의 이야기를 가져온 거거든요. 근데 쓰는데 너무 이야기가 진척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톨스토이가 산책을 갔다 와서 일기를 쓰는데 그 일기가 여기 인용이 돼 있는데 인상적이었어요. 아, 뭐가 문제인지를 깨달았다. 이거는 시작이 잘못된 것이었다. 그러니까 네흘류도프에게서 시작하면 안 됐다는 거죠. 그럼 어디서 시작해야 된다? 민중에서 시작을 해야 됐다는 거예요. 민중이 누구예요? 까쭈샤 마슬로바인 거예요. 민중이면서 남자 민중이 아니라 여자 민중. 진짜 이제 약자인 거죠. 거기서 이제 출발을 하자라고 해요. 그 부분에서 이제 그 시클롭스키도 부활 분석을 시작하는데요. 소설 분석을 이렇게 쭉 하는데 기본적인 입장이 이제 네흘류도프가 아니라 마슬로바의 서사인 거예요, 이 소설은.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가장 잘 못 쓴 부분이 결말이 되는 거예요. 거기는 이제 마슬로바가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마슬로바의 이른바 부활이라는 것은 네흘류도프에 의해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어쩌면 이제 그녀 자신의 그거에 의해서 일어나는 거잖아요. 시몬손과의 뭐 이런 것도 결과적으로 이제 다 그녀의 선택이었으니까요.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이야기가 있고, 어쨌거나 이제 소설의 입장을, 소설의 기본적인 관점을 톨스토이의 분신인 네흘류도프라기보다는 이 여성 주인공에 이제 맞춰서 이렇게 엮어보려고 했던 건 좀 인상적이고, 그 다음에 그 네흘류도프의 모델로 제가 볼 땐 그냥 뭐 이거는 완전히 톨스토이지만 그 무렵에 이제 그 톨스토이 옆에서 얼쩡거렸다고 해야 되나? 근데 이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말년 톨스토이에게 큰 비중을 지녔던 인물인데 체르트코프라고 있어요. 그 체르트코프가 1800 뭐 몇 년도에 1890 몇 년도인가에 아예 떠나버리더라고요. 영국으로. 뭐 때문에 그랬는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그건 좀 대충 읽었는데요. 떠나버려요. 그래가지고 체르트코프가 톨스토이 옆에 있었으면은 부활을 집중적으로 쓰지를 못했을 것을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부활의 집필에 몰두할 수 있었다가 있고요. 네흘류도프가 보여주는 조금 특이한 면들, 그게 이제 체르트코프에게서 왔을 것이다 라는 이제 그런 언급을 합니다. 네, 뭐 그 밖에도 이거 작품 할 때 부인이 어떤 반응을 보였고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체홉이 또 한 소리 했네요. 자기는 카츄샤 이야기 제일 재미없고 네흘류도프의 시선이 가장 흥미롭다고 생각했다고. 근데 이제 하지만 네흘류도프는 톨스토이가 그의 운명을, 이제 이건 그 네흘류도프죠. 네흘류도프의 운명을 카츄샤와 교직시키면서 보여주고 싶어하는 그것만을 보고 있다. 그러니까 카츄샤와의 관계 속에서 네흘류도프가 가 보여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초점을 계속 카추샤한테 맞춰줘요. 이거가 한편으로는 이제 뭡니까? 이 쉬클롭스키가 이 소설을 보는 관점이기도 할 거예요. 이게 이제 왜 인상적이었냐면 대부분의 연구자들이 그렇게 읽지를 않더란 말이죠. 그래서 좀 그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그 정도 이제 얘기를 하면 될 것 같고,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그 쉬클롭스키는 형식주의를 거의 토대를 놓았다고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이론가인데 이러한 평전도 썼다. 여러분들이 이거를 찾아볼 일은 정말로 없을 것 같고요. 그냥 이제 이런 책도 있다. 그 다음에 혹시라도 톨스토이의 생애를 최대한 객관적으로 조망하고 싶다 싶으면은 요 책, 이 윌슨의 톨스토이, 요 책을 이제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쉬클롭스키는 문체가 좀 에세이 같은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저희 지도교수는 되게, 러시아에서 지도교수는 되게 싫어하셨었어요. 자, 그러니까 그거는 뭐 좀 이해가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서울대 국문과 이런 교수가 네, 뭐 조금 이렇게 글을 좀 가볍게 에세이처럼 쓰는, 그런데 대중적으로 인기가 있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 고운 시선을 보내지는 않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는 그냥 저희한테 필요한 거를 읽으면 되니까 평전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걸 읽으면 좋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문학 이론 같은 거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혹시라도 쉬클롭스키가 아직도 좀 현재적인 이름으로 여겨지는 사람이 있으면 참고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 사람이 이런 것도 썼고, 이 정도로 또 한편으로는 톨스토이 입장에서 얘기를 하면은 톨스토이 소설이 어떤 형식주의 그런 문학 이론에 되게 잘 맞는 소설이다라는 그 점 좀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